오늘은 네, 2017 맥스크루즈.
맥스크루즈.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SUV가 된 만큼 이번 2017년형 같은 경우는 이제 전륜 8단 변속기가 적용되고,
네. 아, 그렇죠. 기존 6단이었나요? 네.
기존 6단에서 이제 8단, 전륜 8단 변속기가 들어가고, 그리고 뭐 외관적인 부분에서 산타페와 좀 차별화를 뒀다.
네.
뭐 요 정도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
아, 밖에는 아까 간단히 보니까 확실히 좀 다르게 생겼더라고.
근데 확실히 전 모델보다는 확실히 그 뭐랄까 산타페랑 차별화된 그 느낌이 있어서 난 조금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어.
아, 그렇지.
그리고 휠이, 어우, 휠 디자인 장난 아니야.
아, 휠 이뻐. 휠 이뻐.
아, 벤츠인 줄 알았어. <laughs> 우리가 외관을 잘 얘기를 안 했는데, 외관도 사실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 모델 같은 경우는 산타페가 너무 닮아 있어서 솔직히 맥스크루즈에 대한 약간 메리트가 없었어.
아, 그렇지. 얘만의 그게 없었지. 아, 색깔이 없었어.
근데 디자인이 완전 바뀌면서 산타페랑 맥스크루즈랑 완전 차별화가 분리가 됐단 말이야.
분리가 됐지. 헤드라이트 디자인, 안개등 디자인, 데이라이트 디자인, 테일 램프 디자인 확실하게 바뀌었고, 그 다음에 특히 또 17년식 되면서 또 바뀐 게 있어요.
이제는 딱, 이제는 아이덴티티가 확실해졌어.
그 밖에 라디에이터 그릴 있지. 그거를 이제 원래는 풀옵션에만 크롬 도금이 들어갔는데, 이제 얘는 이제 전 트림에 크롬 도금을 적용해서 이제 좀 상품성을 개선하는. 실내는 뭐 이렇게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 사실.
그러니까 외관적인 거는 누가 봐도 바뀐 거 알아. 근데 실내는 뭐가 바뀌었다 한들 딱 일반인들 봤을 때는 어? 뭐가 바뀐 거지?
그렇지. 실내에는 이제 이거 하나 바뀌었네.
최상위 트림에
이거를 이제 블랙 스웨이드 내장재를 선택할 수 있대. 뭐 그 외에 이제 레이아웃은 사실 뭐 이제 그거지.
똑같다고 봐야지.
사실상 Fluidic Sculpt 1.0이지.
2.0 아직 2세대가 안 나왔지.
1.0이니까 실내는 변한 게 없지만 이제 다양한 편의 사양들이 조금 추가가 됐는데, 작년에 paddle shift가 없었지?
없었어, paddle shift.
맞아.
나 이거 보고 웬 paddle shift야?
<laughs> 아니 8단 들어가면서 이제 좀 더 스포티한
이 차에 약간 뭔가 좀 주행 성능에 뭔가 좀 포커싱 맞추려고 했던 것 같은데, 글쎄 얼마나 좋아졌을지 그건 좀 이따 한번 달려보면서 느껴보자고요.
그런 것 같아. 그렇지.
잠깐 타보니까 아까 시내 주행도 우리가 잠깐 잠깐 해봤잖아.
맞아.
야, 일단은 디젤 치고는 정말 조용하다.
그건 맞아.
진짜 요즘 차들 디젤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얘가 4기통 아니야?
사기통 V6 아니야.
V6 아니지? 근데 되게 조용해.
되게 조용해.
그리고 아까 시내 중에서도 얘는 이제 또 오토 홀드 기능이랑 ISG 기능이 있다 보니까 딱 정차하면은 이제
아, 그렇지. 아, 조용하지. 시동 딱 꺼지고.
세다 부럽지가 않아요.
아, 브레이크 딱 걸리고. 어.
그리고 다시 스타트할 때도 그렇게 딱 시동 걸릴 때 느낌이 막 그렇게 크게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았어. 그냥 부드럽게 그냥 자연스럽게 개입이 딱 되는.
아, 부드러워? 어. 지금 산타페 승차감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 프라임하고는.
아, 나는 이게 되게 조금 아리까리하긴 한데 산타페가 조금 더 민첩한 것 같아.
어. 아, 아무래도 짧아서 그런가?
아무래도 그치? 그게 좀 민첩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산타페가 좀 더 얘보다는 하체가 좀 더 탄력 있지 않나 라는 그런 느낌 받네.
어, 어. 음, 음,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고찰.
뭐.
당신은 산타페를 사겠습니까? 맥스크루즈를 사겠습니까?
아니, 저는 프라임이 너무 좋아요. 저는 솔직히, 예, 전 프라임 사죠.
아, 진짜 안타깝다.
왜요? 왜?
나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내가 4천만원대 SUV를 산다 하면은 나도 산타페를 선택할 것 같긴 해.
<laughs> 확실히 롤은 야, 벌써 무서워.
아, 확실히 <laughs>
<laughs> 안 달리는데 벌써 무서워.
이건 되게 그냥 컴포트한 SUV라고 봐야겠다.
휠만 스포티했구나.
와,
어, 밴줄.
<laughs> 와, 흐른다.
어, 배다.
<laughs>
핸들링은 어때?
핸들링은 확실히 나쁘지 않아.
그래? 초창기 맥스에 비해서.
그거에 비하면은 좀 더 개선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아, 다른 차. 어, 그래.
확실히 딱 잡아주면은 예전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그래도 잘 따라와. 근데 아직까지는 얘가 좀 long body고 이제 차체가 좀 있다 보니까 헤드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전 모델 대비해서는 핸들링이 많이 좋아졌다.
프라임, 음, 음, 회두성이 좀, 음, 음. 사륜 모델을 사면 회두성이 더 좋은가?
그렇죠. 코너에 더 좋아지지. 접지가 좋아지니까
어,
더 잘 따라오죠. 아직까지 브레이크 시스템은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하지 않았나.
음,
순간적인 토크감은 좋다.
어, 빨라. 좋아.
스트레스가 없네. 야, 근데 이 차 아까는 되게 뭔가 컴포트하다고 해서 얘가 과연 이런 뭔가 굽이굽이길 winding 코스를 해서 조금 불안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맞아, 약간은 조금 뭔가 불안불안하긴 한데 근데 신기한 거는
어, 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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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거려서. 또 돌아 나가네?
다 돌아.
약간 뭔가 더 재밌다고 해야 되나? 약간 쫄깃쫄깃한 느낌이 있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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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라인 타는 거.
신기해.
오. 오, 오, 오. 언더가 있는 것 같은데?
언더가 살짝 있는데 다 돌아나가.
어, 어, <laughs> 그건 그러네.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나는 얘가 막 뭐랄까 주행 성능이
아예 안 될 줄 알았어?
엄청 좋다라고는 말할 수 없는데 생각 이상으로 잘 따라오고 난 좀 재밌다고 해야 되나?
어, 어, 어. 쫄깃쫄깃하지 아주 그냥.
약간 뭔가 좀 쫀쫀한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어, 어,
아, 근데 이런 데서 또 하면은 또, 아, 스티어링이 조금 뭔가 아쉽기도 하고.
어. 오히려 고속보다 저속에서 더 아쉬운 핸들이죠.
오히려 고속에서 더 이렇게 좀 잘 감아나가는 것 같아.
어,
내가 봤을 때는 고속주행하면은 거짓말하고 한 Y영역까지는 충분히 나갈 것
200까지는 쭉 나갈 것 같은데?
전방에 과속
같고,
어.
방지턱이 있습니다.
연비도 아마 한 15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 고속에서.
고속주행하면 한 15km 이상 나올 것 같아.
더 나오겠지, 정속 주행하면.
그치, 한 110, 한 100에서 110 정도 이제 크루즈 키고 하면은 한 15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어, 어.
자, 그래서 사실 건가요? 안 사실 건가요? 4천만 원대 SUV.
네, 저는 산타페를 사겠습니다. 그 사실에 변함은 없어요.
그래요? 그 사실에 변화가 없다?
네.
나는 조금 고민이 되긴 할 것 같아.
아, 지금 타보니까요.
타보니까 조금 고민될 것 같아.
네. 그래?
내가 만약에 자녀가 많고, 막 이렇게 조금 뭔가, 자주 이제 가족 단위로 여행도 뭐 자주 놀러 다닌다 하면은 나는 과감하게 산타페보다는 얘를 선택하는 게 더, 그 가치를 더
음, 음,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볼 수 있다고.
자녀를 많이 낳을 계획이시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아니, 두 명 나올 거야, 두 명.
<laughs> 그게 뜻대로 됩니까?
아들 하나, 딸 하나. 뜻대로 되지. 난 종을 주니까.
어.
이야.
<laughs> 아, 얼탱이가 없네.